안녕하세요. 가격 추적자입니다. 가을이 오기 전에 겨울이 온 것 같은 어제 오늘이었는데 여름 동안에 잘 쓴 이 창문형 에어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일단 저희는 이걸 뜯어내지 않을 거예요. 그대로 쓸 거고, 가장 베스트는 이걸 뜯어내고 보관하는 건데 그게 여의치 않으신 분들, 아파트나 뭐 가정집에 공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이걸 그냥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원래 이렇게 설치가 돼 있었죠. 이렇게 설치가 돼 있었고, 문을 제끼고 요 바깥에를 보면 이 호스가 있어요. 호스. 이거를 그냥 뜯어내시고요. 옮겨 놓으세요. 이거는. 그리고 얘도 그냥 냅두세요. 이 상태에서 창문이 이 상태거든요. 그러면 얘는 열고 바깥에 모기장을 일단 옮기고요. 바깥에 모기장을 옮기세요. 그리고 바깥에 창문을 반대로 닫고 창문을 완벽하게 그냥 닫는 거예요. 그냥 여기서 얘도 이렇게 닫고 하시면 그냥 끝나요. 이 상태로 그냥 창문을 쓰시면 됩니다. 만약에 내가 환기를 시키고 싶다, 그냥 얘만 반쯤 열고 얘도 이렇게 하시면 끝나요. 저희는 창문형 에어컨이 두 대라서 이걸 두 대를 다 뜯고 쓰기에는 공간이 여의치가 않아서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얘도 호스를 일단 뜯어요. 얘는 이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호스를 뜯고 일단 분실하니까 이쪽에 그냥 두고 얘를 그냥 닫아요. 이 상태에서 요거 뚜껑을 열어두셔도 되고 얘를 그냥 닫아요. 이렇게 겉에 창문을 이렇게 닫고, 그리고 바깥에 이 모기장을 안쪽으로 합니다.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닫고 나머지 창문들은 똑같이 이렇게 닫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원래의 창문 모습으로 돌아온 거죠. 이 상태로 그냥 쓰시면 돼요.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다 뜯는 게 좋지만 그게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쓰셔도 된다. 그리고 겨울 동안에 방풍, 여기에 구멍 사이사이에 넣어서 방풍하시는 것도 방법이다. 이걸 굳이 뜯어가지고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다. 그냥 얘는 겨울에는 일단 장식용으로 두시면 되겠다 하는 게 제 계획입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, 핫한 아이템, 핫딜, 역대가 소개해드리는 가격 추적자 되겠습니다.